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양팡입니다. 최근에 이제 좀 누구한테나 오는 그 시기가 다시 왔습니다. 약간 자존감이 떨어지는 시기. 사실은 제 상태를 제가 스스로 몰랐거든요. 근데 언니가 어느 날 저를 보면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 다시 좀 더 약간 안 좋아진 것 같다. 네가 만약에 좀 더 괜찮은 삶을 살고 지금의 그런 자존감 낮은 모습을 조금 더 탈피하고 싶으면은 지금 네가 생활하는 습관부터 좀 변하는 게 어떠냐라고 먼저 말을 해주더라고요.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 게 필수인 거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은 당연히 따라오는 게 건강일 거고, 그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운동까지 하는 게 지금보다는 더 나은 환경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언니가 말을 하길래 사소한 거라도 성공을 해가면서 마지막에는 자존감을 조금 더 올리고 약간 정신건강이나 이 몸 건강을 조금 더 좋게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 목표를 오늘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 일 동안 조금 더 부지런한 삶을 살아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대략적으로 삼 일 동안에 저의 일정표를 짰고 할 수 있어. 당장 여덟 시에 일어나면 돼. 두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아, 제가 알람을 여덟 시에 맞춰놨었는데 잠깐 눈을 감았는데 오 분이 지났어요. 시간이 또 지나서 여덟 시 팔 분이 됐습니다. 그래도 첫날인 만큼 지나갈 순 없으니까 빨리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십오 분에는 나가는 걸로. 여덟 시 십오 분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추워. 운동하고 왔어, 소금아.
이 이십칠 년 동안 이렇게 부지런히 아침 일찍 운동하는 게 처음이겠다.
나 일단 빨리 샤워하고 나올게, 그러면.
샤워는 말라도 그냥 가자. 뭐 안 하던 짓을 다 계속 하려면 연습도 안 하는.
안 갈 거야. 다 했어. 가자. 언니 언제 일어났어? 뭐야, 뭐야. 아, 고마워. 급하게 오늘 어딜 가야 될 데가 있어가지고 가는데 오늘부터 약간 좀 베이킹을 좀 시작을 하거든요. 아홉 시 이십팔 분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원래 이 계획이 있었는데 뭘 자꾸 급하게 만들어.
가자 가자. 아, 양 신기해. 드디어 계산을 합니다. 한 시간 동안 장을 보고 이십칠만 사천칠백십 원이요?
네.
미치겠다. 아, 노른자를 그렇게 터뜨리면 어떡해.
내 먹을 건데 왜?
우리 하나씩 먹는 거 아니야?
내가 왜 네 거를 해주는데?
언니야 뭐 먹어?
남이사 가라 좀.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빨리 먹고 갑니다.
아, 여우 한 마리 들어왔나 집에.
야, 누가 이 흘려 흘린 거 누구 안 닦냐?
뭐라? 엄마, 거기 언니야 자리인데.
야, 좀 듣고 가줄래? 부담스럽다, 야. 밥도 야, 그냥 막 우아하게 먹어야 된다, 얘가 이렇게.
언니야, 오늘 다섯 시에 같이 갈 수 있어? 지금 오십삼 분, 열두 시 오십삼 분 나가겠습니다. 머리가 끝났습니다. 이거 끊어지는 거예요? 나는 거예요?
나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기 이랬었어요. 여기 다 끊어져 있었었어요. 죽을 병 걸린 줄 알았거든요.
이게 지금
<laughs> 엄마, 나 왔어. 귀염둥이 은지 왔다. 어, 언니야 뭐 만들었어? 아, 미리 소분을 해놨구나. 대단한 사람이다. <gasps> 잠깐만, 이, 이걸로 덮어놓은 거 맞아? 숙성시키는 거예요? 숙성시키는 거예요? 미팅이 끝났습니다. 딱 한 시간 동안 미팅을 해서 지금 이제 시간이 다섯 시 사십이 분. 밥을 먹습니다. 오늘은 저녁은 닭볶음탕. 맛있다.
어, 야, 이거 왜 이러노?
생계란을 부쉈어? 개웃겨.
나 구운 계란인 줄 알았지.
아, 그
고구마 마땅 잘해줬었잖아, 초등학교 때. 그때 왜 그랬었어?
마땅히 할 게 없었어.
마땅히 할 게 없어서 마땅을 해줬지.
여섯 시 사십오 분이기 때문에 한 삼십 분만 쉬다가 일곱 시 십오 분 때부터는 방송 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쉬어볼게요. 나의 쉼, 소금이랑 안고 있기. 또 지랄이네. 지금 한 시 이십팔 분 막 방송을, 방송을 끝냈고요. 일단은 빨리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엔 두 시에 잠을 자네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나 여덟 시에 일어난 거 진짜 못할 것 같아. 계속 여덟 시 사 분에 일어나. 아, 근데 나 진짜 눈이 안 떠지는 게 너무 죽을 것 같다. 일주일을 갓생을 살아? 난 죽었다, 죽었어, 진짜. 일단 일어나서 운동하러 간다. 가는 게 아니라 하루만 조금 잘까? 아니야. 가야지. 넌 할 수 있어. 아니야, 좀 잘까? 운동 건너뛰어도 되잖아. 아침 눈 뜨자마자 무슨 운동이야, 운동은. 야, 일어나, 양지. 일어나. 여덟 시 십육 분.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갑자기 엄마까지 합세했다. 뛰쳐나가려는데 엄마가 갑자기 나오더니 나를 붙잡으면서 같이 가자고 고래고래 아우성을 치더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야, 그러지 말자. 그렇게 하지 말자. 아, 좀 부끄럽다, 야. 쳐다본다, 얘가 사람들이야.
괜찮아요. 지금 얼굴만 보면은 거의 광년이기 때문에 쳐다보죠? 바로 오줌 지립니다.
씻고 나왔습니다. 완전 매끈하죠? 아홉 시 십사 분 갓 됐는데 밥을 먹고 나와서 열 시에 회의를 하고 돌아와서 중국어 수업을 하고. 아, 음, 이거 먹으니까 꽃게탕 먹고 싶다.
꽃게탕 사줄게, 해줄게.
네.
그것도 맛있잖아. 맛있었잖아, 그때.
아, 엄마 못하는 음식이 없지. 엄마는 못하는 음식이 없지요. 엄마의 음식을 먹으면은 다른 사람 음식을 먹을 때 너무나도 비교된다고.
진짜.
웬만한 음식점에서 먹는 음식보다 엄마가 해주는 밥을 몇 번, 몇 번, 천 번 먹는 게 훨씬 더 낫더라고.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집중해.
응, 내가 할 소리야. 집중해.
지중해?
<laughs> 집중해. 아. 아니 그 <laughs>
압수. 농구공보다 작은 거야.
농구공만 하면 얼굴이 대두잖아.
<laughs> 야, 농구보다 작다고. 내가 그냥 탱탱볼 정도?
저희는 어반부에 밥 먹으러 왔어요.
지금 이틀째잖아. 지금 어, 어떤 상태야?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
어.
근데 막상 또 자기 전에 누워보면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
은지도 그렇게 계획을 세우면은 할 수 있는 사람이었네.
내가 P인 건 맞는데, 근데 이제 일하는 거나 아니면은 뭐 공부하는 거나 그런 거에 있어서는 굉장한 J였었거든? 뭐라는데?
나랑 일하면서 단 한순간도 J였던 적이 없는데.
시작만 J야.
아니, 시작부터 P야. 즉흥적으로 하니까. 넌 대문자 P야.
<laughs> 어, 맞아.
어, 널?
그래서 양팡이잖아.
어, 그래서
내 엠비티아이 뭔지 아나? 피에이엔.
나는 엘오브이. 푸팟퐁커리.
일단 찍어줘. 아, 일단 일로.
어제 어, 어제 게임 했어요, 안 했어요? 핸드폰 게임.
아, 게임하다 잤어.
<laughs> 그래.
나 사진, 여, 영상 찍어달라고. 찍어달라고. 아유, 그만해라, 이씨.
어때 어때 무슨 맛이에요?
난 진짜 푸팟퐁커리 겁나 많이 먹어봤는데 어반부가 제일 일 등이야.
광고인가요?
주시려나?
아, 나 똠양꿍 나 살면서 두 번째 먹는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누구랑 먹었어? 어, 미안해요.
엄마랑 엄마 엄마랑 누나랑 먹었는데.
안녕.
안녕, 애기.
아, 아니야.
안녕, 공주.
아니, 공부 많아.
빨리 가라.
간다.
我要我要做很多东西。 끔비 파티시엘 시작이야.
준비를 해갖고 시작을 해라.
밀크 초콜릿 물, 물 있는 손으로 만지지 마라. 그거 다 녹는다. 백방 말했다.
물 없고 물 없고 손 한 개도 물 없고 내 바보 아니거든.
손 한번 닦고 해야지.
아니야. 뭐 언니
엄마 물 튕구지 말랬잖아.
아니 생겼잖아.
방금도 팍팍 하면서 옆쪽을 다 튕겼다고. 내가 먹는 게 아니라 남이 먹는 거고 내 시청자가 먹는 거 내가 이렇게까지 깔끔 떠는 거 그게 싫냐고.
이게 언제는 시청자 생각했잖아.
난 시청자 매일마다 생각해. 편집자가 그 밥 먹으려고 배달의 민족 시켰는데 주소를 우리 집으로 잘못 시켰대. 뭐냐? 여기 숨어있지? 미친 거 아니야? 소금아 거기 있어? 어디야 너? 이건데? 화이트데이라고. 무화과 크림파이, 생딸기 파이, 생딸기. 어, 어떡해. 갈렸다. 코엔크 파이. 예쁘네. 빨주노 느낌이네.
여보세요?
너 뭐하냐? 너 왔다 갔냐?
내가 갔다 왔어.
어딘데?
집인데?
벌써?
어. 너의 미모보다 이쁜 꽃을 찾으려 했는데 결국 찾을 수 없었어.
그런 거 같아.
금지랑 어머님이랑 그 집에 여자 세 명 있어서 세 개 산 건데.
아, 여자 한 명씩 들고 먹으라고.
<laughs> 그거 먹고 열심히 만들어.
어쨌든 고마워. 어, 나도 초콜릿 만들게.
<laughs> 알았어.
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한 무더기고요. 여기에서 이제 또 포장을 해야 돼, 포장을. 오늘의 저녁 식단은 아빠는 고기 굽는 고기 담당. 야, 먹어, 아빠. 아빠.
아, 이렇게 안 먹고 싶은데 그래도 고맙다.
아, 그래도 먹어. 주는 대로 먹는 거야.
한식이가 제일 잘할 것 같다.
아빠, 나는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로 해줄게. 너무 권선징악이라서 약간 판타지처럼 느껴지지 않아?
응?
접하지 마라. 나 아직 안 봤으니까.
아빠 우리 바다 보러 갈래?
오늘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받아친다.
바다 가서 테라 한잔 할래? 근데 나는 좀 그런 게 서울 사람들은 진짜 뭔가 바다 보러 갈래요? 이 말에 뭔가 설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바다 사람들이라서 바다 보러 가자는 말 뭐 어쩌라고 이런 소 이런 게 느껴진다 좀.
맞아. 쏘잖아. 일곱 시 삼십오 분이거든요. 이거를 빠른 시간 내에 끝내야 됩니다.
아니 그 개수만 넣어 그냥.
그러니까 그거 그거
그걸 말라 이 제, 제노 이 절 이유 없어. 그냥
혹시라도 깨질 수가 있으니까. 사인을 한 게 있어가지고 제가 미리미리 사인을 다 해놨거든요. 드디어 쿠키가 완성됐습니다. 지금 시각 한 시 십 분. 이것도 나중에 배분을 해가지고 같이 포장을 하면은 끝입니다. 난 할 수 있다.
넌 돌개구리야.
왜 저래 진짜. 하지도 않았는데 아빠 이불 끌고 예쁜 척하면서 자려고 하고 있어. 아빠 세수하고 양치해야겠다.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 어떡해? 괜찮나? 일단은 이틀 차긴 한데 한 시간도 낭비하는 게 없이 완전히 알차게 시간을 보냈고 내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정말 그 처음에 말했던 자존감이라는 게 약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마지막 날인 만큼 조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봬요. 음... Good morning. 마지막 날답게 일곱 시 오십 분에 먼저 일어났습니다. 운동을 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가가지고 바로 씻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소금이도 씻어야 되는 게 지금 똥꼬에 똥을 달고 다니고.
너 거의 유아될 상태구나.
왜?
딱 털어놔놓으면 애들이 꼼짝도 안 하고 밥 먹고.
아니거든?
지금 아홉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열두 시 전까지를 목표로 이거를 다 끝내는 거. 화이팅! 쿠키 두 개 조금
이 녀석이 물었어 나를. 너 일로 와.
어, 짜잔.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열두 시 전에 끝나서 지금 바로 택배를 붙이고 와야 됩니다. 여섯 개 남았고 세 개 또 남았어요. 열받게 하지 마라. 저게 씨. 여러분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한 열두 시까지만 쉬다가 열두 시부터는 다시 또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내가 할까? 아니 아니 괜찮아.
아 해라 해라. 지시 계속해서 지.
엄마! 왜 저래 진짜. 중국어 수업이랑 공부 다 끝났습니다. 지금 세 시 반이고요. 점심을 제대로 못 먹어서 지금 점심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하이라이스를 만들어 먹어야지. 음. 어.
여기에 케찹을 나 하이라이스 했어. 짜잔, 오늘의 늦은 점심. 별로야?
맛있네. 그냥 이거는 잘한다, 야.
카레랑 하이라이스는 잘하지?
음.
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어떻게 방종을 해서 지금 이 시간에 마쳤는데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비록 삼 일이지만 나름대로 뿌듯하기도 하고 뭔가 내 자신이 그래도 조금 더 대견스러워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낮아졌던 자존감이 삼 일 만에 다 돌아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 나도 한다고 하면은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제 자신이 스스로 증명해낸 것 같아가지고 조금 뿌듯하고 부지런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삼 일 동안 열심히 살기 갓생 챌린지 성공! 그러면 다음에 봬요. 안녕!